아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 오전 일곱 시 이십팔 분 토요일 오전 일곱 시예요. 날씨가 흐리고 태양은 아직 안 떴는데, 어, 좀 흐려요. 모세가 출생한 이후에 이집트 제십팔 왕조, 이집트 제십팔 왕조의 세 번째 왕, 메롤 왕. 메롤 왕이라고는 야살의 책에 계속 나오고, 투트모세 일 세는 역사가들이 이제 붙여준 그 공식 명칭이에요. 그래서 창세기라든지 아니면은 출애굽기에는 메롤이나 투트모세 일 세라고 전혀 언급을 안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이후에 붙여진 이름이고, 또 메롤은 어 이 야살의 책에서만 부르는 이름이고, 그 다음에 또 창세기나 출애굽기에서는 메롤이라는 이름이 없어요. 자, 모세의 열여덟 살, 모세가 열여덟 살일 때 청년 시절에 바디아 공주 후에 하셉슈트 여왕이 되는데, 어, 서른세 살일 때, 바디아 공주가 서른세 살일 때 모세가 열여덟 살, 그래서 양자로 왕궁 생활하다가 어, 모세가 살인을 하고 도주를 하게 되는 그 나이예요. 자, 야살의 책 칠십일 장에 보면, 야살의 책 칠십일 장 천오백팔 년에 모세가 열여덟 살에 살인하고 도주한다. 도주하는 지역이 구스 지역으로 도주를 해. 구스 공동체로. 자, 야살의 책 칠십일 장 일 절, 모세가 열여덟 살이 되었을 때 그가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만나보기 위해서 고센 땅에 있는 그들에게로 갔다. 모세가 고센 땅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노동하고 있는 곳에 이르렀다. 그가 그들의 짐들을 지켜보고 있는데 한 애굽 사람이 그의 히브리 형제 중 하나를 때리고 있더라. 매맞은 사람이 모세 열여덟 살을 보고 모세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모세에게 달려왔다. 이는 모세가 파라오의 집에서 크게 존경을 받고 있었기 때문이었다. 이 안식일을 줬기 때문에 그가 히브리 사람이 모세에게 말하되, 나의 주여, 내 말을 들어주소서. 이 애굽 이놈이 밤에 나의 집에 들어와서 나를 묶고 결박하고 내 보는 앞에서 나의 아내에게 겁탈, 강간했습니다. 이에 그가 나의 아내를 빼앗아 가고자 합니다. 애굽인이 겁탈, 강간했다는 얘기예요. 모세 십팔 세가 이 악한 일을 들었을 때 모세가 분노해서 애굽인, 애굽인을 향해서 화가 났다. 모세가 이 방향 저 방향을 둘러보니 아무도 없었다. 이에 모세가 그 애굽인을 죽이고 모래 안에 애굽인을 숨겼다. 그 히브리인 친 히브리 사람을 때린 그 애굽인의 손으로부터 그를 구한 것이었다. 히브리 사람이 저녁에 그의 집으로 돌아갔다. 모세는 자기 자신의 집으로 왕궁, 왕궁 통치자의 집으로 돌아갔다. 그 사람이, 애굽 사람이 자기 집에 돌아왔을 때 그가 그의 아내를 버릴 생각을 했으니 이는 야곱의 집에는 그것이 옳지 않았기 때문이었다. 그 아내가 어, 강간에서 더럽혀진 후에 어떤 사람도 그녀에게 들어갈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었다. 그 여인이 나가서 그녀의 형제들에게 말하니 그 여인의 형제들이 그를 죽이고자 하였다. 이에 그가 그의 집으로 달아나 피신하였다. 여기에 이제 아내가 더럽혀졌다고 이렇게 한 후에, 근데 이게 꼭 강간이라고는 볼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은 둘이 다 눈이 맞아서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자, 야살의 책 칠십일 장 칠 절에 둘째 날에, 그 다음 날에 모세가 그 형제들에게로 또 나가보니 보라, 히브리 사람 두 명이 싸우고 있더라. 이에 모세가 그 악한 자 때리는 자에게 말하되 네가 어찌 내 이웃 내 형제를 때리느냐. 이 히브리 사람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말하되 누가 너 모세를 우리 히브리 사람 위에 통치자 왕이나 우리 히브리 사람의 재판관으로 삼았느냐. 내가 어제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인 것처럼 오늘 나를 또 죽일 생각이냐 하니 모세가 두려워하며 말하되 정녕 이 일이 알려졌는가, 탄로가 났도다. 그래서 이제 도망가기 시작을 해요. 야살의 책 칠십일 장 천오백팔 년 파라오가 사십팔 세에서 십팔 년, 모세가 십팔 세이기 때문에 결국 파라오가 육십육 세, 아멘, 어, 투트모세 일 세가 육십육 세가 모세가 살인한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라고 지시하였다. 이에 엘로힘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니 그가 메롤 투트모 일 세 앞에서 수호 대장의 모습을 하고 나타났다. 여호와의 천사가 그 수호 대장의 손으로부터 칼을 취하여 그것으로 그를 막았다. 이는 수호 대장의 모습이 모세의 모습으로 변했기 때문이다. 여호와의 천사가 모세 십팔 세를 모세 오른손을 붙잡고 그를 애굽으로부터 끌어냈다. 애굽의 국경을 벗어난 곳 중남부, 어, 아라비아, 어, 아라비아 사막, 현재 남예멘의 북부 지역에 그 모세를 두었으니 사십 일 걸리는 여행길이었다. 그 형제 아론은 세 살이 많기 때문에 모세보다 세 살이 많기 때문에 스물한 살. 아론만 홀로 애굽 땅에 머물렀다. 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예언하며 이제 설교를 해서 이렇게 하는데도 말을 듣질 않아요. 듣질 않아요. 너희들이 선조 여호와 엘로힘께서 이렇게 말하시도다. 너희 각 사람은 그의 눈에 가증한 것들을 버리라.
그러니까 어 이제 야호와한테 위반되는 그런 종교 행사나 그런 어 그런 신상들을 버리란 얘기예요. 애굽의 우상들로 너희 자신들을 더럽히지 말라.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이 반역하고 그때 아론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. 이에 여호와께서 그 이집 이스라엘 사람들을 멸하고자 생각하셨다. 그러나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셨던 언약을 기억하사 그렇게 하지는 않으셨다. 야살의 책 십일 장 십육 절. 그 당시에 파라오의 손이 이스라엘 자손들에 대적하여 계속 가혹하게 대하였다. 그가 그들을 힘들게 하고 억압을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후대하시기까지 그리 억압을 하였다. 이렇게 하고 일단은 일단 여기서 이제 그 모세가 살인하고 도망갔다는 얘기하고 그 다음에 계속 어 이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다는 그 얘기예요.